이렇게 찍어서 리얼 참 소리, 진정 소리 지금이야. 있어봐. 리얼 소리. 감자칩. 동생이 사온 거 셔틀 시켰어. 우리 본인이 팬클럽에 고맙습니다. 나 오늘 아파서 성대모사 할 힘이 없거든? 근데 자꾸 시키는 분들 나 너무 밉다. 진상이다. 자꾸 나문이 성대모사 해달라고 하는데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었다. 히히호요요요. 그만해라. 마지막이다. 이렇게, 우, 우, 이렇게 웃으면서 좋게 좋게 말할 때 그만해라. 이거 일 인분. 아니, 나 병원 안 갔어요. 그냥 미, 미국에서 뭐냐 그 미국 좀 난 좀 이렇게 머리가 너무 아픈 사람들은 두통약이 한국 건 잘 안 들인데 갖고 외국 거 그냥 두통약 먹고 그냥 그러고 먹고 자고 하고 있어. 버섯에다가 먹어봐야지. 여러분 오늘 저녁 뭐 먹었어요? 음, 한 개 양인데 안에 채소랑 <coughs> 버섯이랑 해물이 좀 있어요. 새우.
녹방 틀 때 새로운 것 좀 많이 틀어주세요. 새로운 거? 새로운 녹방 그게 들어있는 게 최근 건데? 어떡하지? 알았어. 내가 앞으로 생방을 자주 할게. 생방을 자주 해서 늘을게요. 나 이제 여러분 치즈밥, 여러분 녹방 때 치즈밥 되게 재밌게 보잖아요. 나 이제 내일은 그거 만들어 보려고 방송에서. 김치, 김치 치즈 알밥. 음, 나 이따가 이렇게 요새, 그러니까 티비를 막 볼 정신이 없어가지고 모르겠어요. 우리 꿈비님 서포터가이 감사합니다. 음. 내 방에선 리얼 사운드를 하면 아케님 따라하는 거 같잖아. 레알 참소리. 참소리라니까 참소리? 면발 참소리. 아, 눅눅해. 아. 안 해. 안 해. <laughs> 어, 땀나. 어, 짬뽕 장난 아닌데? 매력적이라고? 여러분 같은 질문 계속 반복하면 벙어리 먹으니까 조심하세요. 계속 같은 질문 하시는 분들 매니저, 매니저님들 좀 벙어리 좀 주세요. 턱주가리 나온가 봐. 뭐지 볼래? 추사랑. 삐질 때 나 삐졌다. 음.
이반 본방 올라고 큐큐 샀는데 매력있네요. 응? <laughs> 어제 케인 육백이 방송에 혹시 나 노래 부른 거 본 사람? 나 안 들어갔어. 내 거 노래 부른 거 오글거릴까봐. 비제이도 축하 영상에. 나 우리 괜찮게 부르지? 참 어제 내가 보, 들어갈 자신이 없는 거야. 내 노래를 어떻게 들어야 될지. 닭갈비 해줄 수 있냐고요? 닭갈비? 닭갈비 어렵지 않지? 닭갈비는 철판 같은 거 해먹, 같이 해먹으면 맛있으니까. 우리 복사님 별풍선 하나 사면 thank you 고맙습니다. 누나 화장 잘 먹을 때만 방송한다는 설이 있는데 사실인가요? 나는 삼백육십오 일 맨날 맨날 화장을 해요. 나의 화장 그 약간 아이라인과 그 눈썹 그리는 거는 뭐랄까 미대 뺨친달까 나의 손 미적 감각은? 한영이 철곤이 서포트 감사합니다. 케인이 축하 영상에 내 노래 안 나왔다고? 아닌데? 너 왜 간지래? 아까 내가 낮에 살짝 염탐하고 왔는데? 나 나오길래. 아, 이거 되게 이거 덥다. 땀나. <laughs> 우리 순이님, 어, 동기성님 감사합니다. 어제 친구랑 쩝, 밥 먹다가 쩝쩝거려서 맞았어요. 여러분 쩝쩝거리는 건요. 새우다. 쩝쩝거리는 건 먹방에서나 내 페북에 애들이 욕, 욕 달았다고? 내 페북에? 쩝쩝거리는 거 여러분 실제에서 쩝쩝거리잖아? 쌈싸대기 맞아요 여러분. 야 너가 막 실제로 막 터민 방송에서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. 나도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맛있게 먹고 호감을 올리고 싶다. 호감업. 맞아. 어쩌라고 비읍시우사 안 물어봤다. 유다야 너한테 말한 거 아닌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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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빵. 매운 까르보나라 떡볶이 맛있어요?
나 여러분들이 그거랑 하도 재밌다고 그래가지고 봤거든? 재미없던데? 노래 빼고 뭐 스토리 그냥 그렇던데? 노래만 좀 괜찮고. Hi, Elsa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Okay, bye. 아니, 보고 끝나고 이거를 막 똑같이 세 번을 볼 정도 아닌 거야. Let it go, 파! Let it go, 챙! 나는 아니모, 빠바바빵! 가까이 오지 마. 근데 그거 보고 나면 부작용이 뭔 줄 알아? 내가 엘사가 되거나 안나가 돼서 집에서 염병을 한다는 거야. 체리 블레서님 팬클럽에 감사하고요. 다들 집에서 엘사나 안나가 돼 한 번씩 해봤겠지? 집에서 막 설마 이러진 않았겠지? 막 화장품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이러진 않았겠지? 갑자기 막 집에 있다가 부엌에서 한 바퀴 더 Let it go 파! 막, 이래, 막 손가락 이거 장갑 벗는 씬 막 하진 않았겠지? 설마요. 소름. 음.